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럼프 행정부가 러시아의 전쟁 범죄 조사에서 철수하기로 결정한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의 범죄를 조사하는 다국적 그룹에서 빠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이전 정부가 추진했던 러시아의 침공에 대한 책임을 묻는 노력과는 상반된 조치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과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과의 대화를 통해 휴전을 협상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이전 접근 방식과 완전히 다릅니다. 미국 정부는 Yale 대학교의 인도적 연구소인 HRL에 대한 자금을 삭감했습니다. HRL은 우크라이나 어린이의 대규모 추방을 문서화해온 기관입니다. 이 기관은 3만 명의 우크라이나 어린이가 납치된 사실을 기록했으며, 이는 국제형사재판소에서 푸틴 대통령에 대한 기소의 근거가 되었다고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러한 조치에 대해 양당의 17명의 국회의원이 반대하며 HRL의 작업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이 데이터가 납치된 아이들을 집으로 돌아가게 하는데 필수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국가안보당국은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과 허위정보에 대한 대응 작업이 중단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리더십 감소를 우려하게 만드는 사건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러한 조치가 러시아의 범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 데 손해가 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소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